천사 찬송하기를 거룩하신 그 주께 영광 돌려보내세 구주 오늘 나셨네. 크고 작은 나라들 기뻐 화답하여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에 나신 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에 나신 주. 오늘 나신 예수는 하늘에서 내려와 처녀 몸에 나셔서 사람 몸을 입었네. 세상 모든 사람들 영원하신 주님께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Come on, come on. 의로우신 예수는 평화의 왕이시고 세상 빛이 되시며 우리 생명 되시네. 죄인들을 불러서 거듭나게 하시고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베들레헴에 나신 주, 오 주를 높여 찬양. 오 영광 받을 왕의 왕, 오 왕께 찬양하라. 오 베들레헴에 나신 주, 오, 주를 높여 찬양. 오, 영광 받을 왕의 왕, 오, 왕께 찬양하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시니라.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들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아멘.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혔을 때 그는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 질문을 합니다. 당신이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이십니까? 아니면 다른 이를 우리가 기다려야 합니까? 세례 요한은 이미 요단강가에서 예수님을 만났었고 거기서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그 요한이 왜 이런 질문을 했을까요? 믿음에 의심이 생긴 것일까요? 세례 요한은 지금 사면초가의 상황에 빠져 있습니다. 언제나 신실하게 하나님께 순종했고 선지자의 역할을 불같이 수행했습니다. 악한 이들에게는 회개를 촉구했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설파했습니다. 받은 사명대로 주님께서 오실 길을 잘 닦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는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헤롯에 의해 언제 죽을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 상황에서 담대하면 더 멋진 이야기가 될지 모르나 사람은 그리 대단한 존재가 못 됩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과 죽음을 앞에 두면 두려움과 함께 회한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인간이 낳은 자 중 가장 큰 자였던 세례 요한도 삶을 되돌아보며 여러 가지 마음이 들었던 것입니다. 요한이 죽음을 두려워해서 믿음이 흔들린 것은 아닙니다. 다만 요한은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자신의 회개사역 그리고 자신이 만난 예수님이 정말 메시아인지 예수님의 입술을 통해 듣고 싶었던 것입니다. 요한은 메시아만을 기다려왔고 그것이 자신이 품은 사명의 마지막이라 생각했습니다. 즉 요한은 죽음을 앞둔 순간에도 주님만을 생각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그리고 한마디 더 붙이십니다. 누구든지 나로 인하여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당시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강력한 군주의 모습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다윗 왕때처럼 이방 민족을 물리치고 강대한 국가를 건설할 것을 꿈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는 영혼의 구원자이셨습니다. 살육과 파괴의 땅을 평화와 화평으로 바꾸실 은혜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러나 메시아의 출현이 모두에게 은혜가 되지는 못했습니다. 사람들이 자기들의 생각에 갇혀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 만족하지 못하는 자는 가룟 유다처럼 배신하거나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처럼 대적이 되었습니다. 이런 배경 안에서 예수님은 실족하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사명은 내가 원하는 것을 품는 것이 아닙니다. 사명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고 우리는 거기에 맞춰야 합니다. 맞지 않은 옷 같아도 하나님을 위해 사명을 품으면 하나님께서 그 일을 감당할 능력을 주시고 더 넓은 지경으로 인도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나를 맞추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자기의 욕망에 충실합니다. 자신이 뜻한 바가 이루어지면 은혜롭다고 말합니다. 맞습니다. 은혜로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인지는 살펴봐야 합니다. 과정과 결과 모두 하나님께서 기뻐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물질주의가 팽배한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세상은 물질이 많고 적음으로 등급을 매기려고 하고 교회 안에도 그런 기준이 들어오기도 합니다. 물질이 가는 곳에 사람의 마음이 있다고 하면서 교회에 많이 바치면 믿음이 좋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물질의 많고 적음 때문에 기뻐하시지도 않습니다. 왜 그것을 바쳤는지를 보십니다. 과부의 두 렙돈처럼 전심으로 사랑과 감사로 바치는 예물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세례 요한을 기뻐하신 이유는 그가 순전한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요한에게 있어 모든 것의 이유는 하나님이셨습니다. 광야에 간 것도 하나님을 위해서였고 회개의 사역을 한 것도 하나님 때문이었습니다. 헤롯의 권력에 맞선 이유도 하나님의 공의를 따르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산 요한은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세례를 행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아들에게 세례를 베푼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 요한에게 주신 선물이며 그를 의인으로 인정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광야라는 인생길에 나선 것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입니다. 인생은 하나님과 동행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면 선하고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한다면 악합니다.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기를 바랍니다. 상황에 따라 말을 바꾸는 사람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을 위해 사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항상 주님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연약한 우리의 믿음을 긍휼히 여기사 주님의 계획을 믿으며 확신 속에 살게 하옵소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위해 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누리며 오늘을 승리하게 하옵소서. 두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 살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충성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주를 찬양할 때 주의 나라 이미 임했네. 주의 영원한 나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